2020년 9월 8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37장 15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 15절, 16절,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리라. 자, 또 어떤 사건의 발단, 또 전환점에 이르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셉은 형들을 만나러 세겜으로 갑니다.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서. 그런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들에서 방황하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요셉에게 너는 무엇을 찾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마 가축을 잃어서 헤매는 곳으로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형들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이 요셉을 보면 정말 자기 사명에 충실한 그런 성격이라는 것을 여기서부터 알 수 있어요. 또 형제들도 참 사랑하는구나. 충직한 면도 있고 인간미도 있고 나중에 가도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이렇게 대답해줘요. 도단이라는 곳이 세겜에서 약 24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곳이 지명이죠. 그곳은 이 도단은 북이스라엘 왕조 시대에 엘리사 선지자가 거하던 곳이라고 열왕기 하 6장을 보면 기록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성경은 요셉을 만난 그 사람이 누구인지 또 요셉의 형들이 왜 도단으로 이동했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본문을 가만히 보면 요셉이 어떤 사람을 만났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지 않고 어떤 사람이 요셉을 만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모습은 자, 바로 창세기 32장의 모습, 즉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싸움을 건 씨름한 그 사건이죠. 하나님의 천사. 이것과도 비교되는 그런 장면이에요. 더군다나 이 사람이 요셉의 형들을 알고 있었고 도단으로 갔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다. 이건 우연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가 있죠. 어떤 일이 일어나던 간에 하나님은 요셉의 여정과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아마 몰랐을 거예요. 요셉을 자기 형들에게 보낸 일이 큰 불행의 시작이 될 것이라 꿈도 생각 못했을 것이고, 요셉 역시 이것이 아버지와 이별하게 되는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형들이 자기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설마 죽이기까지 하려고 한다고 꿈이나 꾸었겠습니까? 인간의 한계죠. 자, 18절, 19절, 20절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요셉의 형들은 멀리서 오는 요셉을 발견합니다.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마 아하, 이제 요셉을 우리 마음대로 처치할 수 있을 기회가 왔다, 이렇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난 요셉은 아무 힘이 없겠죠. 요셉을 왜 이렇게 그들은 죽이려고 했을까요? 요셉의 꿈이 어떻게 될지 시험해보자. 참 악한 사람들이죠. 그들이 서로 이르되 그랬어요. 이 사람들의 말 한마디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발단이 된 것이죠. 참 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 말들이 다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자기한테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꿈꾸는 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꿈들의 주인이라, 꿈들의 명수다. 비꼬는 말이에요. 조롱과 경멸, 증오심을 나타내는 말.
그게 바로 꿈꾸는 자라는 표현이에요. 이 형들의 미움을 사면서 요셉이 노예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동기와 요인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거예요. 즉, 요셉의 형들에게는 그 꿈이 더 자기들을 아프게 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듣고 요셉을 죽이려고 결심하는 그런 이유까지 되어버린 거예요. 게다가 앞서 2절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일러 바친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도 아마 형들에게는 요셉을 미워한 큰 요인이 됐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참 루벤과 유다는 그래도 나중에 막으려고 하지만 나머지는 다 요셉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구덩이라는 말이 나오죠. 구덩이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구덩이에 던지고 하는 19절에 나오는 말씀. 여기 나오는 구덩이는 물이 없는 구덩이에요. 원래 이 구덩이는 빗물을 저장하기 위해서 석회암 암반을 파내고 회 반죽으로 안을 바른 곳이죠. 이런 구덩이들이 건기에 비가 오지 않을 때 사람과 가축에게 물을 제공해주고 또 비어있을 때는 죄수를 가두는 임시 감옥의 역할을 했던 것이 당시의 구덩이죠. 여기서 나오는 물이 없는 구덩이는 살 수 없는 환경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인생의 구덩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물이 없는 구덩이. 그때 그 구덩이에서 일어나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바로 생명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0절에서 이 모습을 보면 이 야곱 집안의 뿌리 깊은 거짓, 또 간사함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이 야곱은 속임에 대한 대가, 자기가 이제까지 평생 속이고 살아왔잖아요. 이걸 라반과 그의 자식들에게까지 다 되돌려 받는 거예요. 인생 말년에 가서 참 힘들죠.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이 말을 야곱은 보세요. 앞서 11절에서 이랬어요. 요셉의 말을, 요셉이 꿈꾼 걸 얘기하잖아요. 혼내면서도 마음에 간직해 두었다 그랬거든요. 즉 요셉이 말한 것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다 하는 태도죠. 반면에 요셉의 형들은 요셉에 대한 시기와 증오만을 불태웠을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그들도 요셉의 꿈을 전적으로 잊어버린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요셉을 꿈쟁이로 조롱하듯 부르지만 그 마음 한구석에서는 항상 꿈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지켜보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건 사실 지켜만 보겠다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게 항상 거슬렸던 거죠. 그래서 요셉이 꿈꾼 내용이 실현되지 않도록 방해하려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요셉을 죽이고자 하는 것. 자, 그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래도 그 꿈이 이루어지는지 두고 보자. 이런 악의 찬 그런 발언이에요. 여러분, 악한 이들이 하나님의 사람의 꿈들을 이렇게 말살하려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얼마나 악하고 무서운 모습입니까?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하실 일을 꿈으로 보여주셨어요. 근데 지금 그의 형들로 인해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할 위기에 처해. 사람은 완악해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자기가 거역하는지도 모르죠. 그분의 계획을 대적하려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자신의 감정과 욕심과 이기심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을 결국 거역하고 대적하게 된 사람은 나중에 가서 어떤 변명도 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고 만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아멘.
요셉을 죽일 계획을 세우는 상황에서 첫째 아들 르우벤이 요셉을 구하려 합니다. 장자로서 르우벤은 동생 요셉의 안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부담감 내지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도 요셉을 죽이려는 음모에 대해서 반대하며 저지하지도 못합니다. 그 장자의 힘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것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도 르우벤은 비슷한 행동을 보여주죠. 42장 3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라. 그래도 르우벤은 처음에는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그죠? 그러나 나중에는 아버지 비위를 맞추려고 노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야곱은 르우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49장 3절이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이렇게 얘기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셉을 향한 형들의 시기심이 정상을 벗어납니다. 본문이 보여주죠. 참 시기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가. 가뜩이나 복잡한 집안이에요. 배다른 형제들로 가득한. 그죠? 야곱의 마음은 애초부터 라헬에 가 있었고 사실상 본처인 레아와 두 여종들 관계가 얽히고 설키고 야곱은 라헬의 첫째 아들 요셉에게만 사랑을 보이고 그래서 배다른 형제들이 경쟁심과 시기심을 불붙게 만드는 그야말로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시기심과 증오, 이것이 얼마나 나쁜 것인가를 본문이 보여주죠. 처음에는 아마 이럴 정도까지 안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악한 것들은 악한 것들끼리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맹목적인 증오심을 바라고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결속에 절대로 끼어들고 빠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삶은 초반부터 배반과 누명과 잊혀짐 이렇게 점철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될 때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한 가지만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 함께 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그걸 믿는 믿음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살고 있는데. 그러나 한 가지, 끝까지 그분만을 신뢰한다면 나를 위한 최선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셉의 인생은 평탄치가 않습니다. 초년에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만 형제들의 미움과 시기를 받고 이제 팔려나가 죽음의 어려움까지 당하게 되는 위기 상황도 맞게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요셉의 믿음과 신앙이 나타납니다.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미움과 시기, 원망의 세력들 물러나게 하여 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유혹되어 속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